여러분, 요즘 부쩍 일어설 때 무릎이 뻐근하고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화장실도 예전처럼 시원치 않으신가요? 약은 늘어가는데 몸은 왜 이리 더 피곤한지, 혹시 그러면서도 이 나이면 다 그렇지라며 스스로 위로하며 지내오진 않으셨나요? 하지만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나이 탓이 절대 아닙니다. 이 모든 걸 한 방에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마법의 식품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댁 주방 안에 그 해결 열쇠가 있다는 겁니다. 혹시 애사비 식초라고 들어보셨나요? 방송에도 자주 나오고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 아주 유명해진 식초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겐 익숙한 사과 식초지요. 사과 식초요. 그 한 숟가락이 혈당, 뱃살, 수면, 장 건강까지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함부로 아무렇게나 먹으면 큰일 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3세 노인병 전문의 이도현입니다. 40년간 환자 곁을 지키며 약을 먹지 않고 식품으로 증상을 해결할 수 있는 식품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그중 제일 효과가 좋았던 것이 바로 사과 식초입니다. 그런데 사과 식초는 좋은 건 다 알지만 왠지 먹기에 역하고 생각만 해도 구역질이 나실 것 같아 거부감이 드시나요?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어떻게 먹으면 부담은 줄이고 효과가 가장 최고로 나타날 수 있는지, 한 숟가락의 효과가 어디까지 뻗어가는지 제대로 아실 수 있습니다. 몸이 유연해지고 최소 10년은 더 쌩쌩하게 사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나이가 들면 제일 먼저 불러오는 데가 어디일까요? 다름 아닌 배입니다. 예전엔 잘 맞던 바지가 갑자기 조여오고 허리띠 구멍을 자꾸 바꿔야 할 때가 오죠. 밥을 많이 먹은 것도 아닌데 툭 튀어나온 뱃살을 보며 한숨 쉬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복부 비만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아주 간단한 습관이 있습니다. 부엌 찬장에 하나쯤은 있을 사과 식초 한 숟가락이 그 열쇠입니다. 요즘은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애사비 식초라고도 불리지만 사실 우리에게는 아주 오래전부터 익숙한 식재료지요. 실제로 몸이 달라진 분도 계십니다. 서울 중랑구에 사시는 68세 조순자 여사님 이야기입니다.
여사님은 뱃살 때문에 오랫동안 고민하셨어요. 살이 찐다기보다 배만 따로 튀어나온 느낌이라고 하시더군요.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바지가 안 잠겨요.
웃으며 말씀하셨지만 속은 편치 않으셨죠. 게다가 저녁 먹고 나면 꼭 속이 더부룩하고 밤엔 뒤척이다가 새벽녘에 겨우 잠드는 날도 많았습니다. 기운은 자꾸 빠지는데 병원에서는 크게 이상 없다는 말만 돌아왔고요. 제가 식초를 추천드렸을 땐 솔직히 반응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식초는 너무 역해서 못 먹겠어요. 예전에 한번 마셨다가 입에 댄 순간 구역질이 나서 바로 뱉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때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찬물 말고 따뜻한 물에 타서 천천히 마셔보세요. 맛이 덜 자극적이고 속에도 덜 부담이 갑니다. 처음엔 반 숟가락 정도로만 타시고 천천히 늘려가 보세요. 여사님은 정 그러면 한 달만 해볼게요 하시고 매일 저녁 식사 15분 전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큰술을 타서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냄새만 맡아도 인상이 절로 찌푸려졌다고 하셨어요. 혀끝이 얼얼하고 속이 뒤틀리는 것 같기도 했다며 이걸 왜 먹는지 모르겠더라고 웃으셨죠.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며칠 지나자 조금씩 익숙해졌고 아침에 커피 냄새에 익숙해지듯 이것도 그냥 내 몸을 깨우는 신호라 생각하니까 훨씬 낫더라고요. 그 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니 식후 속이 편안해지는 게 느껴지기 시작했고 두 주쯤 지나선 밤에 눈이 덜 떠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4주 후 조순자 여사님은 진료실에 들어오자마자 허리띠를 보여주셨어요.
여기 이 구멍요. 이게 딱 한 칸 줄었어요. 운동한 것도 없고 밥 양도 비슷했는데요. 그냥 배가 훨씬 편해졌어요. 밥 먹고 불룩 나오던 배가 진짜 줄어들었어요.
허리띠 구멍 하나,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사님 표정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식후에 꼭 소화제를 찾으셨는데 요즘은 그런 느낌 자체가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무겁던 배가 가벼워지고 몸도 마음도 좀 덜 답답해졌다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셨다면 한 번만 해보세요. 밥 먹기 15분 전쯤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큰술을 타서 천천히 마셔보세요. 처음엔 맛이 낯설 수 있지만 며칠만 지나면 어느새 입안에 그 시큼한 맛이 익숙해질 겁니다. 식초가 입에 안 맞는다면 샐러드나 나물 반찬에 식초 드레싱을 곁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시는 게 부담될 땐 이렇게 자연스럽게 식단에 섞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소한 습관이지만 그 결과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하루 한 번 식초 한 숟가락이 뱃속의 더부룩함을 가라앉히고 몸과 마음까지 가볍게 만들어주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혈당계를 볼 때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분들, 오늘은 몇 나올까 그 숫자에 하루 기분이 오르락 내리락 하신 적 있으시죠? 강동구에 사는 72세 김진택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매일 아침 식탁에 앉기 전 제일 먼저 찾는 건 혈당계였어요. 손가락 끝에 바늘을 꽂고 스르륵 피를 내며 속으로 기도하셨답니다.
제발 오늘은 150 안 넘게 해주소서.
하지만 버튼을 누르면 어김없이 178. 그 숫자를 보는 순간 김 어르신은 한숨을 쉬며 식탁에서 조용히 물만 들이키셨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싶었어요. 약을 세 알씩 먹는데도 왜 이러는 걸까? 뭐 잘못 먹었나? 그냥 아무것도 안 먹는 게 낫겠다 싶을 때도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사돈 형님 댁에 놀러 갔다가 거기서 특이한 장면을 보셨습니다. 형님이 밥을 먹기 전에 뭘 홀짝 마시는 거예요. 하얀 잔에 담긴 묘한 색의 액체. 그걸 보더니 형수님이 웃으며 말하셨죠.
애사비 식초야. 요즘 이거 덕에 혈당도 좀 잠잠하고 속도 편해.
김 어르신은 그날 바로 마트에 가서 사과 식초를 사오셨습니다. 어차피 나도 다 해봤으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자는 심정으로 말이죠. 그런데 첫날부터 일이 터졌습니다. 물에 식초를 탔는데 냄새가 확 올라오더니 한 모금 마시자마자
우와,
한참을 캑캑거리며 기침을 하셨답니다.
세상에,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걸 마시느니 차라리 약을 더 먹지.
그렇게 포기할 뻔했는데 며칠 뒤 형님이 알려준 비밀 팁 하나가 김 어르신을 다시 식초와 연결해 줬습니다.
찬물 말고 따뜻한 물에 타봐. 그리고 꿀 한 숟갈만 넣어봐. 그럼 확실히 괜찮아져.
반신반의하면서 다시 시도했답니다. 이번엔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큰술, 그리고 꿀 반 숟갈. 향도 훨씬 부드러워졌고 맛도 마실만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 이틀 식사 10분 전에 그걸 마시는 게 습관처럼 굳어졌습니다. 무슨 기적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특별히 무얼 줄이거나 하지도 않았는데 어느 날부터 아침 혈당 숫자가 바뀌기 시작했죠. 처음엔 178에서 160, 다음 주엔 152, 그리고 3주가 지나자
선생님, 139 나왔습니다.
그날 김 어르신은 처음으로 그 숫자를 보고 웃으셨다고 합니다.
내 몸이 바뀌는 걸 내 눈으로 본 기분이었어요. 마치 계좌에 돈이 쌓이는 걸 직접 본 느낌.
작지만 분명한 희망이었죠. 그 이후로는 숫자에 휘둘리지 않게 되셨대요. 조금 올라가도 다시 내려오는 걸 아시니까요. 혈당이라는 게 언제나 완벽할 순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감각. 그게 몸도 살리고 마음도 살린다 하셨습니다. 지금도 김진택 어르신은 손주가 학교에서 돌아오기 전에 식탁에 앉아 따뜻한 물에 식초를 타며 하루를 정돈하신답니다.
이제는 습관이에요.
밥 먹기 전 나를 챙기는 시간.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숫자에 덜 흔들리고 몸에 더 귀 기울이는 그런 하루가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조용히 아무 말 없이 망가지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속 장기들입니다. 간, 신장, 위장. 아프기 전까진 아무렇지 않다가 딱 한 번 증상이 터지면 그때부터는 돌이키기 어렵죠. 경북 포항에 사는 74세 오만규 어르신은 그냥 속이 자주 더부룩해서 위장이 예민한 줄만 알았다고 말하셨습니다. 식후에 배가 빵빵해지고 물을 마셔도 속이 차는 느낌. 하지만 병원에서는 늘 똑같은 말만 들었습니다. 나이 드시면 다 그래요. 위가 좀 느려진 거예요. 그런데도 불편한 건 매일같이 반복됐죠. 진짜 답답한 건 아픈 것도 아닌데 늘 불편하다는 거예요. 어디가 어떻게 안 좋은지도 모르겠고 약을 먹자니 먹어도 나아지는 게 없고. 그러던 중 지인이 사과 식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장은 원래 좋은 균이 자리를 잡고 있어야 편한데 나이가 들면 그 균들이 하나둘씩 자취를 감춘다더군요. 사과 식초가 그 균들을 다시 자라게 도와준다고요. 오만규 어르신은 사실 믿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지인이 이 한마디를 했죠. 형님, 약도 아닌데 뭐 어때? 해봐서 손해볼 건 없잖아. 그게 마음에 꽂혔다고 하셨어요. 그래, 약도 아닌데 그냥 해보자. 첫날은 어김없이 식초 냄새에 인상을 찌푸리셨고 다음 날은 속이 살짝 거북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양을 줄이고 식사 중간에 반컵씩 나눠서 드셨죠. 그게 오히려 어르신에게 잘 맞았습니다. 3일쯤 지나고부터 밥을 먹은 후에도 배가 불룩하게 부는 느낌이 덜해졌고 화장실도 조금씩 규칙적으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달라진 건 기분이었다고 하셨어요. 전엔 속이 늘 답답하니까 밖에 나가는 것도 싫었어요. 근데 요즘은 괜히 아침에 창문 열고 시장이나 한 바퀴 돌까 이런 생각이 듭디다. 그리고 진료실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아픈 데가 없어도 몸이 편해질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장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늦게 알아차리게 되죠. 늘 배가 더부룩하고 속이 잘 체하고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해진다면 그건 장의 소리 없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약보다 병원보다 먼저 내 몸이 잘 지내고 있는지, 내 식습관이 괜찮은지 조금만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부엌 찬장에 있는 사과 식초 한 병이 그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하루 중 가장 외로운 시간이 언제일까요? 어르신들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불 꺼진 방에서 혼자 누워 천장을 바라볼 때요. 경기도 양평에 사는 76세 정정임 여사님도 그랬습니다. 낮에는 괜찮은데 밤만 되면 온몸이 예민해지고 눈을 감아도 마음이 들떠서 도통 잠이 오질 않았어요. 처음엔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줄어드는 거겠지 하고 넘겼죠. 그런데 밤마다 자꾸 잠이 깨고 깨고 나선 한참을 멍하니 있다 보면 벌써 새벽 3시, 4시가 돼버리곤 했답니다. 그렇게 깨있는 시간이 더 괴롭더라고요. 잠 못 자는 것도 힘들지만 내가 왜 일어나 싶은 마음이 자꾸 올라와요. 그러던 어느 날 큰딸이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엄마, 커피도 끊고 약도 먹는데 혹시 식초 한번 드셔보실래요? 요즘은 불면에 식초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정 여사님은 웃으셨죠. 식초? 그게 무슨 수면제도 아니고. 하지만 딸이 진심으로 권하니까 이건 그냥 정성이라 생각하고 따라보자 하셨습니다. 그날 밤 딸이 직접 타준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숟가락, 꿀 반 숟가락. 향이 세진 않았지만 첫 모금에 입이 살짝 찡했대요. 이걸 마신다고 내가 잠이 올까 싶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밤은 눈을 감고 뒤척이다 언제 잠들었는지도 모르게 푹 주무셨답니다. 새벽에 한번 깨긴 했지만 전처럼 시계를 보며 속을 태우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그 다음 날부터 정 여사님은 자기 전 이 식초 물을 마시는 걸 하루를 마무리하는 의식처럼 여기기 시작했어요. TV도 일찍 끄고 조용히 물을 데우고 손에 익은 컵에 사과 식초를 붓고 꿀을 타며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죠. 그게 신기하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냥 내가 나를 돌보는 느낌. 누가 챙겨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기분이었어요. 2주쯤 지나자 불쑥 깨는 횟수도 줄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엔 눈을 뜨자마자 피곤했는데 이젠 좀 잤네라는 생각이 든다며 웃으셨어요. 잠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살아갈 힘의 절반은 잘 자는 데서 나온다는 말, 그게 맞는 것 같다고 하셨죠. 식초가 다 해결해 준 건 아닐 겁니다. 하지만 식초를 마시는 그 행위 하나가 몸에 신호를 보낸 거예요. 이제 쉬어도 돼. 긴장 풀어도 돼. 그런 작은 루틴 하나가 몸을 안심시키고 마음을 다독여주는 겁니다. 정정임 여사님은 요즘 자기 전 따뜻한 물을 데우며 이렇게 말하신답니다. 얘야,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 이제 좀 자자. 그 작은 식초 한 잔이 누군가에겐 약보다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계시다면 당신도 한번 마셔보세요. 몸보다 먼저 마음이 잠드는 경험을 하게 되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좋다고 무턱대고 따라하면 큰일 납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효과가 좋다는 얘기를 들으면 너도 나도 앞다퉈 따라하게 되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쓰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70세 임명자 여사님은 식초가 몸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짜고짜 빈속에 아무것도 안 먹고 원액 그대로 식초를 들이부으셨습니다. 효과를 보려면 독하게 해야지, 이런 생각으로요. 첫날은 괜찮았는데 이틀째부터 속이 타들어가는 느낌이 들고 셋째 날엔 명치가 쿡쿡 아파서 결국 병원까지 가셨습니다. 진단명은 위염 초기. 식초가 문제였다고는 생각도 못 하셨대요. 사과 식초는 분명 좋은 식품이지만 산성 성분이 강하기 때문에 빈속에 마시거나 희석하지 않고 마시면 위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식초가 좋다며 하루에 5번, 6번씩 드시더군요. 몸에 좋다는 걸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런데 그게 화근이었습니다. 몸이 점점 나른하고 피곤하고 속이 더부룩해졌는데 그게 바로 산성 피로 때문이었어요. 몸속 pH 균형이 깨져버린 겁니다. 식초는 조금씩 천천히 꾸준히, 이게 원칙입니다. 또 한 가지 의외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게 이겁니다. 약 먹는 시간과 식초 마시는 시간 겹치면 안 되나요? 답은 약 복용 전후 30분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혈압약, 혈당약, 소화제처럼 위장에 직접 영향을 주는 약을 드신다면 식초는 반드시 식사와 함께 또는 그 이후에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치아에 민감하신 분들, 틀니를 착용하시는 분들에겐 식초의 산 성분이 치아 보호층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식초를 드신 후엔 물을 한 모금 헹구듯 마시거나 입안을 살짝 헹궈 주시는 걸 꼭 권해드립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식초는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시고 처음엔 한 숟가락 이하로 시작해서 천천히 늘리시고 공복보다는 식사와 함께 또는 직후, 약과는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신 후에는 입안을 물로 헹궈 주시는 센스. 이 5가지만 지키셔도 식초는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이걸 놓치신다면 그 좋은 식초가 오히려 몸을 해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너무 빠르게 뭔가를 바꾸려고 하면 반대로 반발하고 지치고 아프다고 소리를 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 마음이 바로 시작입니다. 식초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 작은 습관을 꾸준히 지켜보겠다는 자신과의 약속, 그게 몸을 바꾸고 삶을 바꾸는 힘이 되니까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바꾼다는 게 쉽지 않다는 걸요. 그래서 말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저 하루에 한 번 따뜻한 물에 식초를 타는 그 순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걸 내 몸을 위한 한 잔의 선물이라 생각해 보세요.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나를 위해 따뜻하게 건네는 마음 한 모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식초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떠오른 생각, 경험, 궁금증이 있으셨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건강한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따뜻하게 전해주세요. 약보다 강한 건 습관이고 습관보다 강한 건 지켜보는 당신 자신입니다. 다음 시간엔 더 깊은 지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